자, 이거는 목에 혈도가 막힌 부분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어깨가 쫄렁쫄렁해요. 이렇게 어깨가 쫄렁쫄렁한 것이 보이죠? 이렇게 사람은 기둥축이라고 하는 목이 모든 일을 할 때에 힘을 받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목을 치료를 해주게 되면은 어깨 막힌 부분도 이게 풀어지고, 우리 목이 엄청나게 많이 아픈 사람 있잖아요. 목이 엄청나게 아프고 어깨가 엄청나게 아픈데 이 전자침 마사지를 가지고 풀어주게 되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몸에 어떤 병이 있든지 간에 이게 목을 잘 풀어주어야만이 치료가 용이하게 되고 쉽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얼굴에 들어가면 이게 잇몸이 안 좋으면 이 턱살에 손을 갖다 대면 막 치아가 빠지는 듯이 엄청나게 막 진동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한 5회, 6회, 7회쯤 되면 거의 없어져요. 거의 없어지는데 아주 심하게 좀 하신 분들은 조금 오래 가기도 해요. 근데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한 3회 정도 하면은 거의 다 많이 풀어져요. 그 다음에 이 여성들 얼굴에 기미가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기미가 많고 여드름이 많다. 물론 내장도 치료를 하지만은 이 기미와 여드름을 치료할 때에 이 전자침 마사지만큼 효과가 있는 것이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없어요. 아직은 없고, 또 이 기미를 치료한다든지 여드름을 치료할 때에 이렇게 도움을 사용합니다. 도움을 사용하면 몸에 독소를 빼주면서 그래서 여드름을 치료하고 기미를 치료하기 때문에 몸속에 있는 모든 나쁜 독소가 빠지면서 치료가 되기 때문에 치료가 원활하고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여성들이 많아요. 근데 여드름이 잘 안 빠져요. 수술을 해도 그렇고 뭘 해도 그렇고 어떤 방법을 해도 잘 안 되는데 이 전자침 마사지로 일주일만 하면 한 70% 이상은 없어져요. 자, 그래서 이 전자침 마사지가 매우 중요하고 기이하고 신기한 방법이에요. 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이 간호사 아가씨들이 기미가 많아요. 여드름이 많아요. 근데 이 여드름이 많은 것을 다른 데 치료하러 많이 다니지만은 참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이 전자침 마사지를 일주일만 해보고 나면 어느새 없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전자침 마사지는 두드러기도 그렇고 알레르기도 그렇고 피부 염증 같은 것도 이 전자침 마사지의 손으로 가면은 지금 전자침이 입력되고 있잖아요. 그 입력된 것을 손으로 해주는 거예요. 손으로 해주는데 기계가 이 몸에 닿으면은 치료 효과가 적어요. 근데 손이 얼굴에 닿는 기법을 사용했어요. 이 기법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 기법을 사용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 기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여드름이 아주 스무스하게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얼굴이 크다고 느껴지는 사람도 이 기법을 사용해서 얼굴 관리를 하게 되면 얼굴이 작아져요. 1mm만 작아지게 되면 얼굴이 상당히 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귀를 만져보면은 우리가 병이 많은 것을 알게 돼요. 물론 이 이마를 만지고 이마를 만지면은 <clears throat> 얼룩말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그래요. 그렇죠?
네.
예. 얼룩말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그러는데 처음에는 머리가 막 쪼개지듯이 그렇게 아픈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자꾸 하면 나중에는 뇌가 뚫어지게 되면 막혀있던 모든 부분은 혈이 막혀 있거든요. 혈이 막혀 있는데 이 부분이 뚫어지게 되면은 머리가 맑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머리만 맑아지는 것이 아니고 뇌 속에 있는 질병, 이명이라든지 뇌명이라든지 그 다음에 얼굴 마비, 근육 마비 이런 같은 것들도 이렇게 효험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전자침 마사지에서 이렇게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고객님께서 며칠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때요? 조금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예, 오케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 이상 이제 받게 되면 몸에서 적응이 돼서 이 전자침 마사지를 받고 싶어 해요. 굉장히 좋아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잘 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걸 자꾸 받게 되면은 몸에 물론 피로도 없어지고, 몸이 활성화가 부족한 사람, 면역력이 부족한 사람도 이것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밥을 잘 먹게 되고, 밥을 잘 먹게 됨으로 인해서 몸이 활성화되어서 몸이 잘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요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전자침 마사지는 매우 유용합니다. 앞으로 이 전자침 마사지 과정을 통해서 여드름을 치료하고, 그 다음에 얼굴이 작아지고, 그 다음에 얼굴이 작아지면서 땡글땡글해지면서 피부가 탱글탱글해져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받으면은 몸이 시원하고, 마음이 시원하고 몸이 시원하고 얼굴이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것을 온 몸에 전신에 하게 되면은 온 몸이 개운해요. 목욕을 한 것보다도 더 개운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전자침 마사지는 속을 온 몸에 혈을 돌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굉장히 이로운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속에 병이 많은 사람은 이 전자침 마사지를 계속 받게 되면은 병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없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본 몸으로 회생이 되기 때문에, 회복이 되기 때문에 몸이 활성화되는 데에 굉장히 이로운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